사물인터넷에 있어서 인터넷은 가장 기본입니다. 하지만 인터넷이 필요한 곳인데 연결이 안 되는 곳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4G, 5G 무선 라우터는 어떤 곳이라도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게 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4G, 5G 무선 라우터 상품과 요금제를 한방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4G, 5G 무선 라우터는 사물인터넷의 쌀과 같은 용도로 사용됩니다. 인터넷 연결이 어려운 건설 현장, 원격으로 측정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필요한 계측기, 홍수 등 천재지변을 감시해야 하는 하천 및 해안가, 교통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이 필요한 버스 정류장, 주변에 보이는 영상 광고판 및 스마트 모빌리티 기기 등 이외에도 수많은 사물인터넷 분야에서 무선 4G, 5G 무선 라우터가 필요로 합니다. 단말기의 경우 유선 포트를 제공하는 단말과 무선 와이파이로 제공하는 단말, 모듈 형태부터 소형 또는 안전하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산업 단말까지 20여 종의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그럼 요금제에 대해 알아볼까요? 요금제는 정액형, 무제한 요금제와 종량제 방식, 그리고 4G, LTE와 5G 방식의 요금제가 있습니다. 먼저 종량제입니다. 주로 저속 및 작은 데이터 전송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계측 장비, 결제 단말기, 전기차 충전기 등에 많이 사용되어지며 약정시 단말기 무료로 5,000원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정액형은 무제한 요금제라 할 수 있습니다. 4G LTE 라우터형과 5G 라우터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LTE 라우터 무제한 요금제는 최소 요금이 25,000원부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사용량에 따른 속도 제한이 있는 상품으로서 CCTV급의 전송이 필요한 경우 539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5G 라우터형 요금제는 LTE보다 훨씬 빠른 데이터 전송이 필요한 곳에 사용되어집니다. 데이터 사용량에 따른 속도 제한이 있습니다. LTE 라우터와 다른 점은 월 제공 데이터량을 초과할 시에 속도 제한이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영상 전송급의 사용이 필요한 경우는 5G 라우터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고정 IP 및 VPN이 필요한 경우 추가 제공이 가능합니다. 다량의 5G, 4G 라우터가 필요한 경우 연락 주시면 추가 요금 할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부분은 1800-8045로 문의 주시고 테스트 단말이 필요한 시에는 언제든지 연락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